안녕하세요. 여기는 인천광역시 계양산입니다. 오늘이 4월 7일 토요일입니다만은 계양산에 쭉 등산을 하다 보니까 진달래 꽃이 산 전체에 만발했습니다. 4월 7일 이때가 계양산 전체에 진달래 꽃이 만발하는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저 위에 쪽에서는 새소리가 또 까치와 더불어 산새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계절 4월, 온 국민들이 행복하고 아름답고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계절이 되었으면 합니다. 등산은 보약입니다. 건강을 위해서 등산하는 습관 늘 가지시기 바라면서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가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